私、メリー、あなたに天国を届けに参ります。
시작부터 전화질인 여자가 있습니다. 홍콩도 아니고 천국으로 보내준다는 말을 하는데 이 애니는 일본의 도시전설 시리즈 중 하나인 메리씨의 전화라는 내용이죠. 뭐 대충 이런 내용인데 짱구랑 학교 괴담에서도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아무튼 괴담마저 야애니 소재가 돼버리고 마는데 여기 동정인 주인공이 있습니다. 최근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전화를 받은 선택받은 자는 천국을 보내주는 서비스를 진행 중이라네요.
もしもし。
기다리고 있던 주인공에게 전화가 오고 동정을 떼줄 메리가 등장합니다.
이후 메챠쿠챠.
이번 애니는 도시전설 시리즈 중 사 화인 메리의 전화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메리제인에서 제작했습니다. 성진국답게 모든 걸 모에화나 야애니로 만들다 보니 괴담마저도 야애니 소재로 만들어버리네요. 우리나라는 모든 걸 악기로 만들어버리는데 일본한테 잘못 걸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